리줌 시술이라고 하는 거는 내시경을 이용하여 어, 전립선 내에 그 수증기, 고온의 수증기를 주입을 해서 어, 전립선 조직을 괴사를 시키는 시술입니다. 이천십오 년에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 어, 우리나라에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식품 그 의약 안전처의 허가를 받고 작년 말에 우리나라에서 처음 개시가 돼서 어, 시작을 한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전립선 비대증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전립선 비대 조직을 절제하는 수술을 얘기를 하는데 어, 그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간단하고 바늘만 찔러서 수증기만 주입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덜 침습적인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하지만 이 시술은 모든 전립선 비대증 환자분들께 적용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오십 세 이상이면서 삼십 그램에서 팔십 그램의 크기의 전립선 비대증 환자분들께 어, 적응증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